사랑일밤 밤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인과 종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왕과 백성과의 관계. 네, 왕은 백성들을 신실하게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고, 역으로 백성은 왕에게 충성으로 섬겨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 보호와 섬김, 이게 계약관계이죠. 자, 충성은 약속의 관계이다. 어, 충이라는 말은 가운데 중자 밑에 마음 심자가 있는 겁니다. 마음의 가운데, 진짜 마음의 진짜 성, 마음의 그 진실된 마음. 그리고 성이란 말은 말씀언, 말을 성취한다, 말을 어, 실천하는 그런 거를 이제 정성이라고 합니다. 뜻과 정성을 다해 섬기는 걸 우리가 충성이라고 말합니다. 어, 충성하는 대상, 그러니까 이제 그 왕에게 백성은 충성을 합니다. 언제요? 왕이 나를 보호해 줄 때 충성을 합니다. 그래서 충성이라는 말은 우리가 섬기는 자를 위해서 그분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여 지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충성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충성의 관계다. 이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보호해, 보호해 주시느냐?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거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우리도 그런 가능성이 그렇게 보호와 섬김의 관계가 된다라는 거죠. 십구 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품어라. 어, 보호와 섬김의 성실한 관계. 어, 삼십육 장 말씀이죠. 예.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하시려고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 모든 더러운 것들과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들을 정결하게 할 것이며, 백성을 먼저 정결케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시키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의 백성 되는 우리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법에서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켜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우리가 복을 누려야 되겠다. 이게 이제 충성된 종과 백성과, 그러니까 임금과 백성과의 관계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내가 그 가운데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지라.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자, 이번 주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자, 충성이란 것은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충성된 사랑 일반 학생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